네, 안녕하세요. 골프클래시 마스터 NEO입니다. 이번에는 공의 활용법과 관계가 있는 투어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섯 개의 공이 있어요. 이 내비게이터와 퀘이사는 둘이 동급이고 카타나와 타이탄도 둘이 동급입니다. 말린이 가장 저렴한 공이고 킹메이커가 가장 비싼 공입니다. 이제 비싼 만큼 그 값을 해요. 킹메이커는. 여기 지금 킹메이커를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바람 저항 삼십오 퍼센트 감소, 바람 저항 세 칸일 때 바람이 삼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예요. 이제 바람이 십 미터 불 때 육 점 오가 분다는 얘기죠. 자, 말린 공을 보자면 바람 저항이 한 칸입니다. 십오 퍼센트예요. 이것은 십 미터 불 때 팔 점 오로다가 측정을 해서 제가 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지금 보시면 사이드 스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이드 스핀은 무엇이냐면 클럽들의 능력치와는 별개로 공이 줄 수 있는 사이드 스핀의 최대치가 있습니다. 그 사이드 스핀의 최대치의 삼분의 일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이드 스핀 두 칸, 이는 삼분의 이, 사이드 스핀 삼, 세 칸은 사이드 스핀의 최대치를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 보시면 파워, 파워는 샷 비거리 칠 퍼센트 증가해요. 킹메이커 같은 경우는요. 이 말인 건 뭐냐면 모든 클럽의 비거리가 칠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제 퍼팅은 빼고요. 이제 모든 비거리가 칠 퍼센트 증가하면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의 능력치 비거리가 이백 야드일 때 이백십사 야드가 나간다는 얘기죠. 케이사를 보시면 파워가 일이고 삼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파워 이일 때는 오 퍼센트가 증가해요. 이것은 이백 야드가 나가는 드라이버에서 이백육 야드가 나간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공의 능력치는 킹메이커가 모두 max 다 세 칸이듯이 이 카타나와 타이탄은 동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바람 저항과 파워가 킹메이커보다 한 칸씩 낮고요. 타이탄 같은 경우는 바람 저항과 사이드 스핀이 한 칸씩 낮고, 내비게이터는 사이드 스핀과 파워가 한 칸씩이고 바람 저항이 두 칸이죠. 자, 동급인 퀘이사를 보자면 사이드 스핀이 두 칸이고 파워와 바람 저항이 한 칸씩이에요. 말린은 파워는 존재하지가 않고 바람 저항과 사이드 스핀이 한 칸씩이죠. 자, 이 말은 각각의 미세하게 다른 능력치들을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매 경기마다 자신이 어떤 공을 써야 되는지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일단 그 판단하기에 앞서 투어를 보시자면 투어 일은 말 그대로 비기너예요. 입문자들이죠. 투어 이부터 여기 뭐 West Coast, Asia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삼, 사, 오, 육까지. 육까지는 말 그대로 아마추어 시리즈예요. 아마추어 시리즈가 뭐냐? 투어 칠부터 시작하는 프로 시리즈와 다르게 홀컵과 티샷의 거리가 짧습니다. 가까워요. 그만큼 비거리를 요구하지 않고 아마추어 시리즈에서는 공의 바람 저항이 크게 필요로 하지가 않고요. 일단. 하지만 사이드 스핀은 필요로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를 크게 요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홀컵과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클럽들의 능력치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제 커버가 가능합니다. 아마추어 시리즈는요. 하지만 투어 칠부터 시작되는 프로 시리즈에서는 투어 칠, 그 다음 투어 십일까지 티샷 거리가 홀컵과 멀어집니다. 말 그대로 비거리를 요구하는 거예요. 또한 바람의 세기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거의 더블이에요. 더블. 예를 들어서 아마추어에서 한 오 미터 불었다. 투어에서는 십 미터 이상이 붑니다. 뭐 한 투어 한 육쯤에서 바람이 한 팔 미터 불었다. 여기서는 막 십육 미터, 이십 미터씩 불어요. 이거 환장하는 거예요. 그럴 때 바람 저항이 없으면 그 바람의 세기를 측정해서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게다가 비거리를 요구하는데 역풍까지 불면은 이거는 뭐 환장하는 거예요. 예, 대가리 터지죠. 그러니 이 프로 시리즈들을 위해서 아마추어 시리즈까지 공을 최대한 아껴 쓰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보석을 많이 충전을 해 놓으셨거나 나는 무조건 이기고 싶다, 쟤는 내가 무조건 이겨야 돼, 요럴 경우에는 킹메이커를 꺼내서 묵사발을 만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투어 시리즈를 가서 그때 막 엄청 급한데 킹메이커가 없다, 개 털리는 거예요. 저의 공의 활용법의 가장 중요한 팁이라고 말씀드리자면은 공을 최대한 프로 시리즈를 위해 아끼고, 만약에 아마추어 시리즈에서 공을 사용하실 거라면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딱 내비게이터 케이사 정도까지만으로도 커버가 가능한 그런 투어에서 본인들이 플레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상위 투어를 가서 코인을 많이 따면 좋죠. 하지만 이 지금 공도 굉장히 비싸거든요. 이 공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졌다. 이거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 이거는 뭐 그냥 멘붕 오는 거예요. 멘붕. 그쵸? 그러니 본인에 맞는 투어를 진행하시면서 공의 활용도를 최소화하면서 코인을 야금야금 먹어가시는 게, 그것이 가장 이 게임을 승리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자 현질을 안 할 수 있는 또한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또한 프로 시리즈들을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인이 함께하는 토너먼트를 위해서 공을 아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골프 클래시 마스터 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